네, 영신님 오늘 초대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네네.
네, 네, 네.
반가워요. 오늘 만나 뵙게 돼서.
자, 오늘 저기 티켓팅 다 혹시 다 성공하셨나요?
예.
네.
다 했어요.
아, 그러세요? 티켓팅 어떻게 다 성공하셨나요?
우리 애들이 해줬어요. 어, 하나는 딸이 해주고 하나는 아들이 해주고.
아, 가족분, 네, 가족분들 해주시고, 그 다음에 영신님은,
예. 네네.
지인들.
아, 지분께서요. 네, 다,
저는 친구의 딸내미가
거기도 애들이.
아, 네, 다 저기 지인분들이 다 해주셨군요.
첫코나고 막코나고 두 개. 어.
음, 음, 음.
가족분하고. 야, 지금 되게 기대가 되시죠?
그럼요.
네,
잠도 안 오지.
하루하루 지금 꼽고 있는데
<laughs> 네.
네.
어.
날짜를.
그럼 티켓팅 딱 됐을 때 그 기분이 어떠셨나요?
금요일 날 간다고 그랬지, 자기?
칠만 명이면은 되게 가까웠잖아요.
네.
와, 우리,
근데 들고 있으니까 진짜 진짜 한 이삼십 분쯤에 내 차례가 왔어요.
네.
와서 찍었는데 결제해서 날아가 버린 거예요, 전화.
아, 우리도 그랬어, 우리 딸.
아,
여기서 이제 큰딸하고 둘이 앉아서 했는데
아,
네.
어, 막 화가 막 나.
와, 우리 딸 화가 나고.
근데 얘 애들이 연락이 없는 거야. 우리 애들이 됐다 안, 안 됐단 말이. 근데 아들이 회식을 하고 있었는데 거기 회식하는 자리에서 이거 우리 엄마가 해달라는데 빨리 들어가야 된다 그랬더니 거기 있는 사람이 다 같이 들어간 거야.
네.
그리고 정작 아들은 안 되고 그 같은 이제 회식하는 중에서 한 예, 동료가 두 장을 해줘가지고.
어, 아, 그러세요? 오, 네.
예.
아우, 그렇죠.
세상을 다 얻은 거지.
맞아.
부럽네요.
음.
와.
목소리 자체가 붕 뜨는 거야.
틀려, 틀려.
어, 내가 아싸 아싸 하면서 여기 왔다 가면서 아싸 아싸 이러면서 다녔다니까.
어.
우리 한 시간 저거 참 별일이네.
아.
그렇게 좋아. <laughs>
그럼 어떻게 만나신 거예요? 네 분이서 이제?
저는 이제 이 동생, 이 동생을 처음으로 카페에서 만났어요. 카페 나도 처음 해갖고 저 동생도 와가지고 혼자 오셨어요?
네. 아,
그랬더니 혼자 왔다고 그러고, 어, 나도 혼자 왔는데 어디서 오셨어요?
네.
그랬더니 이제 삼양동에서 왔대요. 저희 동네거든 여기요.
아,
어, 나도 삼양동에서 왔는데요.
어, 너무 반- 반가우셨겠네요.
그랬더니 예.
예.
그래서 그 자리에서 그냥 전화번호 따가지고
아, 이야.
나한테
어.
바로 만,
자랑을 하는 거야.
<laughs>
여기 동네 사거리 언니 하나 만났다고 전화번호
바로 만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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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
땄다잉 땄다 하면서.
음, 음,
<laughs> 아, 두 분은 어떻게 아시는 사이셨나요?
네. 저희는 애들 유치원 한 이십구 년 정도
음, 원래 알았어.
아, 진짜요?
됐어요. 예.
한 동,
와, 아, 대단하시네요.
오래됐어요.
꼴목에 살았어.
예.
인연이 되게 깊으시네요, 또.
예.
그냥 오래됐지.
오,
숟가락 가장 알지, 그지? 어, 이거 나오니까.
네.
<laughs>
<laughs> 야,
<laughs> 이 동생은 이 동생 때문에 알게 됐고, 영웅시대가 있다고 그래서 당장
예.
얼른 오라고 그래서 내가.
얼른 오라 그래서 당장 찾아갔죠.
<laughs> 언니한테 얼른 오라고.
아, 어, 잘 만나셨네요, 또.
응.
또.
예, 좋아요.
예.
영웅 씨로 인해서 또 좋은 인연이 또 되시잖아요, 또.
예,
맞아요, 맞아요.
어.
예.
네.
맞아요.
언제 이러면 우리가 인연이 되겠어요.
어, 그러니까요, 또.
어, 영웅 일어나서 다
진짜.
네.
그래서 이제 모임을, 예, 모임을 해서 이제 열
이렇게 예쁜 동생도 만나고 예쁜 언니 만나고 다 하는
형제보다 더
명이 모인
거지.
가까워.
예.
형제보다.
아, 그렇죠.
예.
응.
맞아, 형제보다 가깝다
예.
형제보다 더 가까운 언니, 동생.
그러더라고요.
예. 만나시면 주로 또 어떤 이야기를 또 많이 하시나요?
그냥 영웅 얘기예요.
용 얘기죠.
예, 용, 영웅님 이야기를 시작해서
우선 영웅 얘기죠.
예, 예.
어, 영웅이 때문에 만난 거니까 일단
끝나시는군요, 또 이제.
맞아.
영웅이 얘기죠.
그래.
이 모임을 하면 그냥 오직 영웅 얘기만 하니까 너무
영웅 얘기만 하니까 좋아.
아,
좋대요.
예.
예, 예.
그렇죠. 네, 네.
남 얘기 안 하고 그런 것도 없고 그냥 영웅 얘기하니까 너무 좋아요.
어, 남 뭐 흉보는 것도 없고 하는데 그냥. 어, 어.
어, 그러시군요, 또.
예.
네. 함께 저 웅지순례도 혹시 같이 갔다 오셨나요?
그렇죠.
예.
아, 아,
주말, 주말이면 가요.
주말마다 가요.
그러세요?
어, 주말마다 가요.
오늘 여기
예.
어.
아니었으면 또 가셨어.
어, 맞아요.
<laughs> 아, 아, 그러시군요, 또.
오늘도 여기 아니었으면 또 갔어요. <laughs>
어, 그럼 제일 기억에 남는 웅지순례 어디신가요?
저 제일 처음에는 이제 포천을 제일 먼저 갔었어요.
아, 포천이요?
맞아요.
포천, 예, 포천 카페.
언니하고 둘이 포천 또
네.
이 동생하고 가가지고 영웅이 어머니 그 미용실을 그때
포천 카페.
아, 네.
이제 하는 상황이라 거기 미용실을 찾아서 간 거예요, 이 동생하고.
아,
근데 길을 모르니까 그냥 택시 타고 그냥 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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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더니 이제 이미 문을 닫고
맞아. 거기서만 뱅뱅뱅뱅 돌고
아, 네.
앵기셨더라고요, 영웅이 엄마가. 그래서 거기서 이제 카페, 카페 들리고 할로윈데이 가서 돈가스 먹고
택시, 택시 타고
아,
이제 그러고 왔죠.
또 웅이,
한 바, 한 바퀴 돌고 오셨네요, 또.
어, 어, 맞아요.
웅이 카페에 또 가서 커피
어, 가서 커피
네.
먹고
먹고.
네.
근데 그게 이제 발탁이 돼서 이제 그때부터 영시 만나면 뭐 어디에 카페 있다, 뭐, 뭐
계속 다니네. 음, 맞아.
아,
가천에 있다, 어디 있다, 그러면 무조건 가는 거지.
그 뒤로 맨날 토요일 날은 완전히 그 뒤로 예.
아, 주말, 주말에 계속 하시는군요, 이제. 함께.
진짜 이 년, 이, 이 년,
쉬지 않고 다녔다
아니,
이
아니야.
대단한 것
년간은요, 쉬지
네.
같아.
않고 토요일마다 나갔어요.
아, 그러세요?
건강이.
진짜로 한 이 년은요.
근데 진짜 우리
어,
어,
쉬지 않고 다녔어요. 예.
어, 진짜 쉬지 않고 다녔어요.
예.
토요일 쉬지도 않고.
건강이.
근데 영웅님 만나면서, 만나면서 더 건강해지셨잖아요, 이제.
예.
그럼요.
예.
예.
계속 움직이시니까 또 이제.
예, 그냥 활력소가 이렇게 올라가죠.
예, 그러시죠.
에너지가 이렇게 올라가죠.
예.
진짜 그런 것 같아요. 그게 피곤하고 아픈 것도 그래서 없던 거, 없는 것도 같은 느낌이 들어요.
아, 네, 네.
왜냐면 나도 힘들고 그럴 때도 때로는 있죠. 늘어질 때도 있고. 근데 영웅이 때문에 그러는지는 모르지만 어찌됐든 이렇게 다니면서 그런 게 없어졌어, 나한테.
음, 네.
나한테 그게 없어졌어. 근데 아무래도 그게 도움이 된 것 같아요.
음, 성격도 좀 많이 변하시잖아요.
응. 그렇죠.
긍정적으로 변하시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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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집에 그 임영웅님 룸을 지금 꾸며놓으신 거죠, 지금?
응, 응.
아, 네, 잠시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네. 와, 여기 어디신가요?
네, 안방이에요.
<laughs> 아, 안방 이렇게 꾸며놓으셨군요.
네네.
여기서 주- 주무시는 건가요?
뭐 여기서 잔다기보다 요 이불은 제가 덮고 자요.
네.
<laughs> 네.
아, 그러세요? 이야, 매일 영웅님과 함께하는 그런 기분이 드- 드시겠는데요?
그렇죠. 거의 뭐, 뭐, 실시간이나 뭐, 하면 항상 여기 누워서 우리 영희 테레비 틀어놓고, 네, 보기도 하고, 어, 주로, 네.
네. 아, 아, 그러시겠네요. 네. 어, 너무 행복해 질 것 같은데요?
네네, 네.
이야.
네, 여긴 또 어디신가요? 아, 네, 네.
여기는 이제 영웅이 방을 꾸몄어요. 나름대로. 제가 이제 사진, 콘서트 갔다 와서 방석 하나 둘 모으다 보니까 어, 나도 모르게 이렇게 많이 모아졌더라고요.
아, 네. 아, 그러세요?
예, 예.
와, 이것도 다 저기 직접 만드신 거예요?
아, 네, 이것도 만들었어요.
와, 어우, 대단하시네요.
네, 처음에 이거 하나 붙였다가 아, 하나 붙이니까 또 여기도 붙일 마음이 생겨서 또 이제 이거 이제 콘서트 하고 난 다음에 사진 이쁜 게 있어서 했고, 근데 이제 그 다음에도 이제 아, 여기 하니까 여기도 채워야 되겠다 싶은 생각에 <laughs> 하다 보니까 이제 다 채우게 됐어요.
네. 아, 네. 아, 네.
네.
어, 그럼 아침에 딱 일어나시면 저기 영웅님 방으로 먼저 오시는 건가요?
아무래도 이 방을 들어오게 되죠?
네.
들어와가지고 이제 한 바퀴 또 이렇게 휙 둘르면 그냥 마음이 예, 예, 좋으니까.
아, 편안해지시죠, 또.
예, 예, 예.
네. 그리고 이제 힘드실 때 방에 오시면 또 삶의 위로가 되시잖아요, 또.
예, 예, 예. 나름, 예. 맞아요. 또 여기 의자에 앉아서 음악도 영웅 노래 듣고 여기서 이제 투표, 나름대로 투표도 좀 하고 한 번씩.
예. 아, 예.
이제 저녁에 또 여기 앉아서 티비도 보고 늦게까지 이제 마무리 투표 좀 하고 그리고 자느라고.
아, 네. 아, 그러시군요.
예.
아, 야.
세 개. <laughs> 이렇게 닫으면 열리고.
어, 이거, 이거 저기 괜찮은 아이디어신데요.
네네. 이렇게 또 영웅님 이렇게 이쁘잖아요.
어, 네.
아유, 너무 예뻐요.
<laughs> 야.
<laughs>
어, 이 방만 들어오시면 진짜 행복하실 것 같은데요?
네네.
이야. 어우.
저 혼자 행복해요. 우리 식구들은 알지 모르지만. <laughs>
<laughs> 야. 어, 대단하시네요. 부엌에서도 영실, 예.
여기, 여기, 여기 부엌, 예. 여기 영웅님, 그 삼다도.
예. 아, 부엌에서까지 또, 어우, 영님 사진이랑.
저 정수기 이십사 년 먹은 거 끊었어요.
어, 아, 그러세요?
정수기 이십사 년 먹고 끊고 삼다도 시켜서 먹잖아요, 지금.
네. 아, 네.
예.
이야. <laughs> 어우, 진짜 열렬한 팬이시네요. 와.